하나, 둘, 하나, 둘, 셋.
몽실몽실 섬나라
알록달록 예쁜 숲 친구들이
모피와 신나게 뛰어노는 곳
언제나 즐거운 랄랄랄라 모피와 친구들 나누고
또 베풀고
하루하루가 큰 선물
언제나 행복한 랄랄랄라 모피와 친구들.
응, 응, 좋아. <laughs>
<laughs> 비버 아저씨 참 재밌죠? 다람쥐 형제의 생일이 똑같다는 거예요.
리가 형이고 수가 동생이니까.
태어난 해는 각각 달라도
태어난 날은 똑같고 그날이 바로 오늘! <laughs>
짜잔! 다람쥐 형제 생일 케이크야.
우와, Kerry, 정말 멋진 케이크다.
오늘은 내 생일이야.
아니야, 내 생일이거든.
아니, 내 생일 맞아. 이 형아가 너보다 먼저 생일로 정했다고.
얘들아,
생일 축하해.
응, 오늘은 내 생일이야. 쟤가 아니고.
내 생일 맞아.
사이좋은 두 형제 둘 다 생일 축하해.
둘 다라니. 내 생일인데.
아니야, 내 생일이야.
얘들아, 좋은 날 왜 다투고 그래? 너희 형제는 태어난 해는 다를지 몰라도 태어난 날이 같잖아.
어?
리가 먼저 태어난 건 맞지만 오늘은 수의 생일이기도 해.
정말?
진짜야?
우와! <laughs>
자, 케이크 자를 차례야.
내가 할게. 뭘로 자르지?
나한테 좋은 도구가 있단다. 망치. 아니야, 케이크가 뭉개지겠구나. 아하! 렌치 어때? 케이크 좀 수리해줄까? 아, 이게 아닌데. 아, 드라이버가 있었지?
아유.
아니야, 이것도 아니고. 아, 케이크 칼. 그래, 바로 이거야. 자, Lee, 이제 케이크를 자르렴.
고맙습니다. 어디 보자. 이건 동생 거, 그리고 이건 내 거.
잠깐만! 형아 케이크가 내 거보다 더 크잖아.
그럼 수, 네가 잘라볼래?
좋아. 이건 형아 거, 그리고 여기 이건 내 거.
싫어! 네 케이크가 내 거보다 크잖아.
흥! 형아 건 더 크면서.
똑같거든.
아니야.
맞다니까.
Kerry, 어떻게 하면 좋지?
가서 부엉이 할아버지께 여쭤보자.
다람쥐 형제가 케이크를 두고 다툰단 말이지. 그렇다면 이렇게 해보렴. 형아가 자르게 하고 동생이 고르게 하면 그럼 불평이 사라질 게다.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난 똑같이 잘랐다니까.
아니야, 니게 더 커.
아니야, 똑같아.
리, 수, 제발 그만 좀 해.
어? 부엉이 할아버지께서 리가 케이크를 자르면 수가 마음에 드는 걸 고르는 게 좋겠다고 하셨어.
아,
좋았어.
좋았어. 됐다. 자,
골라봐. 그럼 난 이거.
<laughs>
<laughs>
잠깐만, 우리도 같이 먹자.
그래요. 리, 우리도 케이크 한 조각씩 잘라줄래?
수, 형아가 자를 테니까 네가 나눠줘.
내가 제일 큰 거 먹을 거야.
모피 안녕? 생일 잔치는 재밌었니?
처음엔 좀 힘들었어요. 다람쥐 형제가 서로 큰 케이크 먹겠다고 다퉜거든요.
어머나 저런. 그래서
부엉이 할아버지 말씀대로 형아가 케이크를 자르고 동생이 마음대로 고르게 했어요.
할아버지가 참 지혜로운 충고를 해주셨구나. 함께 나눌 땐 공평하게 나누는 게 옳단다, 모피.
예, 나눌 땐 공평하게.